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오전 여덟 시 십구 분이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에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고, 지금 당장에 엄청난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어요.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지금 어디서 나와주고 있느냐? 이 프로그램에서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얘네가 어떻게 되는 건지, 어떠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건지 지금 제가 명백하게 세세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정말로 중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시점이고, 지금 장중에 지금 애프터마켓 시작하자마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 있지만 분명히 살짝은 윗꼬리가 달려주고 있어요. 자, 약간 눌릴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중요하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끝까지 시청하시면 어떻게 되신다? 자, 수익이 극대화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자, 선물도 있습니다. 영상 끝에 선물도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이런 구간이 나와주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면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날개 달고서 날아갈 일만 남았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당장에 얼마나 이렇게 눌려주고 있는지, 어떠한 세력이 눌려주고 있는지, 그것은 바로 이 공매도 세력이죠. 공매도 세력. 지금 이 프로그램 추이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장중에 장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매도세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어떻다? 이 공매도 세력들이 갑자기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움직이려고 해주고 있다. 자, 이 증권사 순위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미래에셋증권이 엄청난 매도세를 나와주려고 하고 있는 중에 보이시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이 공매도 세력이 누군가 먼저 한번 해보실까요? 자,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공매도 세력이 누군가 보시면 이 미래에셋증권인 게 보이시죠? 자, 그렇다라면 얘네가 지금 이 매도세가 나왔다는 건 뭡니까? 다시 한번 재차 지금 재진입을 시도해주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 매도도 같이 나와주고 있는 중인 거고, 계속해서 올라갈 것은 사실이지만 분명하게도 지금 하방 압력이 같이 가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타점들을 잡아가야 된다. 우리들은 이거를 기회로 잡아야 된다. 기회로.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다시 한 번 더 집중해 주세요. 자, 지금 일단은 공시가 그때 떴었죠. 제가 어제부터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정정거래 이 중단에 대해서 떴었고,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한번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이렇게 쭉 읽어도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정리를 좀 해봤어요. 자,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지금 두산이랑 한수원이랑 싸운 거죠. 지금 두산이랑 한수원이랑 언제 싸웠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싸웠는데 그때 이제 법적 싸움이 시작됐고, 두산이 이제 제재 처분, 이 취소 소송과 함께 집행 정지 신청을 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일단 거래 가능하게 했다가 뭐 했다가 좀 항소심까지 갔다가 한수원이 어떻게 했다? 이건 불공평하다 항소했었죠. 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일 심에서 이 두산이 승소했기 때문에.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뭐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단은 계속해서 이자 가능하게끔 해라 라고 하고 나서 이 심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바로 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자에 이 한수원이 항소가 기각됐고 두산이 최종 승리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된다? 거래 금지가 된 상대가 누군가라고 보시면 바로 이 정부하고 이 지자체하고 공공기관 전체였죠. 자, 근데 얘네한테 지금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이쪽에서 벌어들이는 매출액이 일조 육천억 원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얼마나 큰 금액입니까? 당연하게도 이런 제재가 계속 유지됐다면 회사에 엄청나게 큰 타격이 왔겠지만 재판에서 지금 이겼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절대로 긴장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이심 이후에 상고 절차가 있거나 이제 책임 범위가 좀 약간은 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팔로우업을 해나가야 될 테고, 자, 여기서 이 두산과 한수원이 대체 왜 싸운대라고 질문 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제가 좀 더 설명을 좀 부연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이천이십 년경에 지금 일단 한빛 원자력 발전소 오 호기 있죠. 한빛 오 호기, 여기서 이 원자로 헤드 관통관 보수 공사를 수주를 했었고, 이 보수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보수 공사 중에 이 관통관 일부가 이 규격에 맞지 않는 재질로 용접했다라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이렇게 소송이 제기된 거죠. 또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대체 그런 그 관통부 헤드부가 뭔데라고 해주신 분들도 계셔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 번 더 좀 설명드리자면, 약간 이제 원자로를 이런 네모난 꽝 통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네모난 통에 이렇게 네 칸으로 나눠서 다 보자고 하면은 이거 부분이 이제 뚜껑인 거예요. 뚜껑. 이, 이 원자로 헤드부가 이제 뚜껑이나 마찬가지고 그 밑에 이제 이 관통관이 있는 거죠. 이 관통관이 있는 거고 그 밑에 이제 뭐 핵 연료 있죠. 연료, 핵연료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 거고 그 밑에 이제 냉각재가 있는데, 자, 이 헤드부의 관통부에서 이제 계속해서 드나드는 이 관통관이 있어요. 이게 지금 보수공사를 요청을 했었는데, 자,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생겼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라고 하면은 이 원자로의 두개골과 같은 존재입니다. 조금이라도 용접이 불량하거나 뭐 금속 재질이 다르거나 이러면 어떻게 된다? 여기가 이제 계속해서 고온 고압으로 틈이 생겨나면은 냉각수가 새거나 방사능이 누출될 위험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수공사를 수주를 내줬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소송이 진행된 거고, 실질적으로는 두산 측 의견은 이제 공법상 문제가 없고 안전엔 이상이 없다고 하면서 반박하면서 소송에 간 거고 결국엔 이겼다라는 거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 계속해서 팔로우는 해야 된다. 이심 이후에 상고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하게도 두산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지금 재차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들과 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시황들이나 이런 재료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팔로우업을 해나가야 되겠죠. 하지만 분명하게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실은 뭐가 있습니까? 이 금리 인하도 있고 지금 뉴욕 증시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일제히 상승해주고 있잖아요. 약간은 지금 너무나도 과도한 기대감에 가득 차서 조금은 불안하지만 분명히도 계속해서 올라갈 거고, 이 불안함도 우리들은 추가적인 팔로우업을 통해서 계속해서 선제적 대응만 해나가면 됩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이 중심과 기준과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기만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겁먹지 말고 우려하지 마세요. 자, 지금 현재 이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되고 있나라고 좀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시월 삼십일에 발표가 났었죠. 어떻게 됐어요? 이십오 비피가 지금 금리 인하가 됐어요. 총 그렇다면 구월과 시월 총 최종해서 오십 비피, B컷 수준의 오십 비피라는 이제 금리 인하가 일어났고, 십이월 달에 한 번 더 남았죠. 십이월 십일일에 또 이제 발표일이 있는데, 자, 이때도 어떻다? 지금 전망이 어떻게 되고 있다? 추가적인 이십오 비피가 돼서 총 최종 칠십오 비피까지 된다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계속해서 이 뉴욕 증시에 대해서 이 파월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파월 의장이 십일 금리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경고를 해주고 있지만 얘는 항상 어땠습니까? 구월에도 경고했고 시월에도 경고하고 계속 경고만 하고 있어요. 자, 무조건적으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지금 고용지수가 계속해서 둔화되고 있잖아요. 거기에 셧다운까지 지금 계속해서 지속되면서 지금 이 지수가 발표가 계속해서 지연이 되고 있죠. 지금 셧다운이 얼마나 길어지고 있어요? 지금 시월 일일에 시작해서 지금 한 달째 지속되고 있죠. 지금 일단은 이게 지금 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에 있었던 이 셧다운, 트럼프 정부가에서 또 있었죠. 삼십오 일간 역대 최장인데 지금 두 번째로 긴 셧다운이 기록되고 있다라고 나오시죠. 이 트럼프 정부 때마다 자꾸 이렇게 셧다운이 길어지고 있는데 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당장에 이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다? 지금 고용 지수가 발표가 계속해서 지연되면서 어찌됐든 간에 계속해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둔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금리에 가장 민감한 산업이 뭡니까? 당연하게도 이 성장 가중 산업이잖아요. 이 성장 가중 산업 중에서도 특히나 이 에이아이라든가 빅테크 아니면 뭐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인데, 자, 이 데이터 센터의 가장 필수인 게 뭐예요? 이 전력이잖아요. 전력. 지금 미국의 전력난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으면서도 지금 모건 스탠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천이십칠 년까지 계속해서 지속 성장하면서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전력이 계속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씩 필요 이상 필요로 하는 전력이 칠십 퍼센트씩 계속 늘어날 거라고 하고 있는데, 자, 그렇다라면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 전력난 때문에라도 지금 에스엠알에 투자해야 된다, 뭐 신재생에너지 뭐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 만큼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승 추세에서는 무조건 그릴 겁니다. 이 금리가 낮아지면은 당연하게도 두산에너빌리티에도 호재가 될 거니까 지금 이미 오십 비피까지 나왔어요. 십이월 달에 혹시나 안 되더라도 지금 이미 비컷 수준입니다. 비컷 수준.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만 아시면 되고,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의 이 타점에서 중심을 잡고 기준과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면서 재차 이러한 N자 파동을 그릴 때 우리들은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만 하면 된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은 수익이 나잖아요. 이걸 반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복리처럼 불어난다. 제가 이 저점과 고점 귀신같이 잘 잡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저점에 대한, 이 고점에 대한 시그널에 대해서 여러분들 입에 떠넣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린 이 번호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타점들 제가 전부 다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실시간적으로. 자, 이렇게 두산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잘 일일이 저장한 이후에 다 이 단체 문자로 싹 다 다이렉트로 꽂아드릴 거니까 오셔서 합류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이런 N자 파동을 그릴 때 우리들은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하면 어떻게 된다? 자, 복리처럼 불어난다. 자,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제가 수익률을 오 퍼센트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남들 그냥 가만히 놔둬서 오 퍼센트 먹을 때 우리들은 이런 타점들, 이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반복하면 어떻게 돼요? 복리처럼 불어나서 남들 이십, 오 퍼센트 먹을 때 우리들은 이십 퍼센트 먹고 남들 이십 퍼센트 먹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들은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 기회의 구간이 찾아왔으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너무나도 분명하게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지금 돈이 투입되고 있잖아요. 돈이. 돈이 투입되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이 앞구간을 한번 가서 보시자고요. 자, 이 앞구간 전고점 어때요? 자, 이 십사만 육천 원을 찍었을 때 당시에도 분명하게 이 거래량 엄청나게 터졌었지만 지금 당장에 지금 이 구간이 어때요? 이 구간이 훨씬 더 몇 배나 많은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고 거래 대금이 터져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떻다? 이 돈이 계속해서 투입되고 있는 거다. 역대급으로 투입되고 있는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은 에너빌리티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코스피 지수도 어떻습니까? 이 코스피 지수도 역대급 찍고 있죠. 지금 사천백을 뚫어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당연하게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 십 위권 안에 들잖아요. 지금 현재 육 위 안에 들면서 칠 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 명실상부한 대형주로서 지금 원전에서는 일 위잖아요. 일 위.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어떻다? 눌림 구간 나와주면서 올라갈 거니까 우리들은 이런 타점들 계속해서 공략해 나가야 된다. 우리 수천 자산가 수백 자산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은 그냥 이런 수천 자산가 수백 자산 가면은 그냥 놔둬도 눈덩이처럼 굴러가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수천억 자산과 수백억 자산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놔둬도 눈덩이처럼 굴러가겠지만 우리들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지금은 이 타점들을 잡아가야 되고 종점에는 눈덩이처럼 굴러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타점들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지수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팔로우를 해야겠죠. 외인들이 뭐 콜베팅, 풋옵션 뭐 이런 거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걸 선제적으로 같이 대응해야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하게도 수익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것까지 다 해서 지금 이런 기술적인 분석들 뭐 공시, 뭐 재료, 시황 전부 다 정리해서 이 피디에프 파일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이 피디에프 파일도 지금 제가 같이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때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지금 정말로 여러분들 계좌 앞자리 사이즈 바뀔 수 있는 기회 구간이니까 절대 이 기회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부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자, 무료이기 때문에 제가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세요. 전 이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일 뿐이지 어떠한 대가성 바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나서 감사하다고 뭐 기프티콘 같은 거 보내주시고 그러시는데 이런 거 절대 보내주지 마세요. 저 마음만 받겠습니다. 마음만 감사하지만 이런 거 안 보내주셔도 되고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는데, 자, 이 무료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의구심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으면 되지 왜 자꾸 이렇게 남들한테 퍼주는데 라고 해주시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짧게 짚고 넘어가자라고 하면은 저도 저 주식시장에 몸담은 지 십오 년 차입니다. 십오 년 차. 사십 대 중반에 들어섰어요. 벌써 아들 둘 키우는 아저씨고 지금 저 목소리가 어려 보이다고 해서 너 어릴 것 같은데라고 해주시는데 저 사십 대 중반입니다. 이 십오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저도 이십 대 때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 중심을 잡고 기준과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면서 정말 많은 돈 벌어들였어요. 천재 소리 들어가면서 많은 돈 벌어들였었는데 이때 이십 대 때 벌어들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좀 창피하지만 아, 나 진짜 천재네. 나 너무 잘해. 와, 이걸 어떻게 잃어버려? 이 주식으로 돈 잃는 게 말이 돼? 막 이렇게 막 어깨가 올라가고 막 코가 막 높아지고 그랬었던 때가 있었는데 창피하지만, 하지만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이 미수 같은 거 안 쓰면 재미도 없고 그랬었어요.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이, 삼 일 안에 쇼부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도파민에 절여지자마자 이 중심이 흔들렸겠죠. 저도 중심 흔들리자마자 이 많은 돈들 벌어들였던 거 여러분들 상상 이상이에요. 창피해서 말은 못 드리겠지만 십수억 단위 전부 다 잃어버리고 빚까지 졌었는데 창피해서 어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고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포기 절대 안 되죠. 저만 바라보이는 아들 둘에 마누라까지 있고 온 가족이 저만 보고 있는데 어떻게 포기합니까? 여러분들도 가장이잖아요. 그죠? 포기 안 하고 다시 한 번 더 이 중심 잡고 기준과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나가서 다시 한 번 더 이 경제 자유를 이끌어냈는데, 이 끌어올리는 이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힘들었지만 가장 많이 든 감정이 무엇이냐? 이 외롭다라는 감정이다. 외롭다. 이 같이 가는 동료이자 선생님이 있었다면 좀 더 수월하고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이 감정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거 느끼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 벼락부자라고 만들어드릴 수는 없을지라도 전 자신 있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수익을 극대화시켜드릴 수는 있기에 이것 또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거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문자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거기서부터 여러분들 정말로 계좌 앞자리 수 바뀌는 시작점입니다. 우리 계좌 앞자리 한번 바꿔봅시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요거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엔 여러분들의 선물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선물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다시 한번 시청 부탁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일 번 구간, 이 일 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이 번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삼 번과 사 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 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이 번 구간에서 육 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십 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한 번씩 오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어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십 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삼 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삼 번 자리가 나올 때 뭐 이백이십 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삼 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러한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단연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오백 퍼센트 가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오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열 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내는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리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이사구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